안녕하세요. 도니입니다. 그동안 저는 MICE 관광업계 취업을 준비하면서 컨벤션센터, 컨벤션 뷰로의 역할과 업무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이곳에서는 어떤 분들이 일을 하고 채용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무척 궁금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수원컨벤션센터 컨벤션 뷰로팀의 홍주석 팀장님을 모시고 MICE 관광업계 취업을 희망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실무자의 알찬 정보들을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홍주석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컨벤션센터 컨벤션 뷰로팀에서 일하고 있는 홍주석이라고 하고요. MICE 유치, 그리고 얼라이언스 운영, 수원 MICE 인재 육성, 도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MICE 하면 베뉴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오늘은 팀장님께 저희가 궁금했던 점과 이쪽으로 취업을 희망하는 친구들의 질문들을 모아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먼저 수원 컨벤션 센터의 역할과 주요 사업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수원 컨벤션센터는 경기 남부의 MICE 위상을 정립하고자 설립되었고요. 그리고 수원 컨벤션센터는 이제 대형 MICE, 그리고 인지도 있는 MICE를 유치함과 동시에 수원 컨벤션 자체의 주관 MICE, 즉 지역 특화 MICE를 육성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수원의 MICE와 수원 도시 전체를 홍보 마케팅하는 도시 마케팅 기능도 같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수원 컨벤션 센터의 미션이 도시 마케팅을 통한 수원시 브랜드 이미지, 그리고 품격 제고 및 지역경제 활성화라고 되어 있던데, 지역에 대한 이해, 이해와 홍보가 정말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원 도시 마케팅을 위해 센터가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제 도시 마케팅과 그리고 지역, 그리고 MICE 이런 거에 관계에 있어서 저는 동전의 양, 양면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도시 마케팅이 잘 이루어진 도시는 도시의 인지도가 높아져서 MICE를 유치함에 있어서 유리한 고지에 설 수 있고, 반대편으로는 인지도 있는 MICE를 유치함으로써 도시가 자연스럽게 홍보 마케팅 되기 때문에 그렇게 서로 상호 보완하는 동전의 양면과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원시와 그리고 수원 컨벤션 센터만의 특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선 수원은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 유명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수원 화성을 보유하고 있고요. 또한 수원은 어, 삼성전자의 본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교를 중심으로 수원 MICE 복합단지가 이천십구 년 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수원 화성과 삼성전자 그리고 수원 MICE 복합단지, 즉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부분이 수원의 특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수원 컨벤션센터의 장점으로는 어, 무엇보다 우리나라 그리고 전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수변, 그러니까 호수를 어, 끼고 있는 유일한 컨벤션 센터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다른 센터들과 경쟁과 비교 우위에 있는 점은 기업회의가 좀 많이 유치되고 있다는 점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국내에 많은 컨벤션 센터가 비영리 기관이 많고 각 지자체와 협업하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는데요. 네, 그러면 수원 컨벤션 센터는 어떤가요?
수원 컨벤션 센터도 비영리기관으로 수원시와 이제 경기도 남부의 에스오씨 기관으로서 MICE 유치뿐만 아니라 이제 도시를 홍보하고 경기도 남부 지역의 마이스의 지역 파급 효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원시와 경기도와 밀접하게 같이 협조해서 일을 하고 있고, 또한 어, 오산, 용인, 성남, 화성의 관광자원들이랑도 연계해서 같이 수원의 마이스를 어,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실무자분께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부 문화와 실제 업무 환경인데 수원 컨벤션 센터의 내부 문화와 업무 환경은 어떤가요?
수원 컨벤션 센터는 이제 이천십구 년 왕, 어, 설립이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신생 조직으로서 어, 직원들과 이제 조직 문화가 이렇게 젊고 좀 패기가 있고, 사실상 이제 문화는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저희가 지향하는 문화는, 아니면 제 개인적으로 지향하고 있는 문화는 약간 구글, 배달의 민족 이러한 좀 문화를 좀 지향하고 있고요. 그리고 근무 환경은 이제 아무래도 수원 컨벤션 센터도 공공기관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행정 업무랑 여러 가지 절차와 규칙을 반드시 따라야 하는 부분이 있지만, 그러한 부분과 함께 그 나름 창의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은 같이 접목을 하도록 노력하고 있고, 일단 뭐 보시다시피 수변을 끼고 있고, 새로운 어, 도시인 광교, 올해 일월에 특례시가 된 수원에 기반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문화, 사회적 인프라는 매우 우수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원들의 근무 어, 여건과 어, 만족도는 개인적으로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팀장님께서는 컨벤션 뷰로팀에 소속되어 계시는데 여기서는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실까요?
컨벤션 뷰로는 이제 다른 지자체에 있는 컨벤션 뷰로와 마찬가지로 MICE 유치 그리고 도시 마케팅, 크게 이렇게 두 가지 사업을 어, 진행하고 있고요. 이거 외에도 민관 협력체인 수원 마이스 얼라이언스를 운영하고 있고, 수원 마이스의 인재 양성을 진행하는 프로그램인 수원 마이스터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뭐 미팅 테크놀로지나 아니면 여러 가지 협업 사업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을 개발해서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현재 수원 컨벤션센터 컨벤션 뷰로팀에서 진행하고 있는 메인 프로젝트는 어떤 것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수원 컨벤션 뷰로 같은 경우는 이제 인지도 있는 정부나 국제기구의 MICE 유치를 추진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 수원만이 차별화할 수 있는 이제 기업 회의 유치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새 이제 마이스의 추세가 단순히 전시나 컨벤션뿐만이 아닌 전시와 컨벤션이 융합된 컨펙스, 더 나아가서 비투비와 비투씨가 같이 접목된 컨벤션, 전시, 이벤트가 모두 아우러진 마이스를 실제 개발하고 육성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컨벤션 뷰로와 함께 이제 수원 MICE 본부 내에 MICE 사업팀이 있는데, MICE 사업팀은 이제 지역 특화 마이스인 수원 세계유산도시 포럼, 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수원 화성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포럼이고요. 그리고 이제 에스디지 물순환 포럼, 수원에서 그 숫자가 물숫자인데 수원이 이제 예전부터 모수국으로서 물 관리가 잘 되는 도시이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물순환 포럼을 개발해서 육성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요새 사 차 산업혁명에 걸맞는 아이티 전시회 개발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담당하시는 업무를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제 개인적으로 가장 이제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수원만의 특색을 살릴 수 있는 지역 특화 MICE를 개발하고 육성하는 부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수원 화성이랑 어 이제 물순환과 관련된 부분을 강조하지 않을 수 없고요. 또한 삼성전자 본사가 위치한 도시로서 아이티와 반도체 부분도 같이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을 듣다 보니 지난번 인터뷰를 진행한 지역 관광공사 그리고 피씨오 업무와 비슷한 부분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팀장님께서 보시기에 담당하시는 업무와 지역 관광공사, 피씨오 업무 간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으실까요?
어 이제 말씀주신 지역 관광공사와 수원 컨벤션 센터의 공통점은 같이 이제 도시를 홍보 마케팅하고 MICE를 유치하는 데 있고요. 차별점은 이제 수원 컨벤션 센터는 아무래도 MICE 쪽에 집중해서 도시 마케팅을 하는 반면 지역 관광공사는 MICE의 관광 부분을 추가해서 도시 마케팅을 유치하는 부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씨오와 이제 수원 컨벤션 센터의 공통점은 수원 컨벤션 센터도 이제 직접 주관하는 국제회의와 전시가 있기 때문에 특히 직접 주관하는 국제회의가 있다는 점에서 피씨오의 역할과 거의 유사하다고 볼 수 있고요. 차이점이라면 피씨오 같은 경우는 이제 주최 기관에서 베뉴나 장소를 선정할 수 있는 반면 수원 컨벤션 센터의 어, 베뉴는 항상 수원 컨벤션 센터라는 점의 차이가 있고, 또 다른 차이점이라면은 피씨오가 대부분 국제회의에 집중하는 반면 수원 컨벤션 센터는 이제 전시까지 직접 같이 주관하고, 어, 유치하는 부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MICE 업계에 이제 오래 종사하시면서 다양한 피씨오들도 많이 만나보셨을 것 같은데요.
네.
팀장님께서 경험하신 피씨오 국제회의 기획자의 모습은 어떠했는지 <laughs> 궁금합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피씨오는 경이롭습니다. 불가능한 건 없고요. 모든 부분에 있어서 멀티와 만능이라고 생각하고, 국제회의가 이제 개최되었을 때는 방송국처럼 쉼없이 빠르게 진행하는, 진행되는 상황 속에서도 그 모든 걸 챙기고 실수 없이 같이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정말 한마디로 경이롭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이제 다양한 업무와 사람을 경험하셨을 텐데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아무래도 컨벤션 뷰로에서 가장 집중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 국제회의 유치에 있어서 국제 로타리 세계총회, 그리고 월드문, 즉 세계 대학생 모의 유엔총회, 세계 임상병리사 연맹총회 등 다양하고 굵직한 국제회의를 유치했는데요. 국제회의를 유치하는 과정에서 어, 성공도 많이 하고 실패도 많이 했는데 그 성공했을 때 그 짜릿함과 그 흥분, 그리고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는 그러한 기분은 정말 저는 최고였다고 생각하고요. 또 실패했을 때 그 좌절감과 상실감은 작지 않기 때문에 왜 실패했는지를 분석을 하는데, 그러한 성공과 실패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고, 전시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실제 전시를 직접 기획하고 주관할 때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후원사 유치, 그리고 부스 유치, 고객사 유치인데, 고객사나 이제 후원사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그 산업 분야에 있어서 정말 전문가고, 저도 나름대로 그 전시회와 그 산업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고 이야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전문적인 지식이 너무 깊어서 식은땀을 흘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러한 것을 대, 어떻게 대처해 나가고 어떻게 부스를 유치하는 다양한 에피소드가 있는데, 여러 가지 시간 관계상 이런 건 다음번에 또 기회가 있다면 자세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전문적이고 해야 하는 공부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팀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여기 MICE 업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역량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실까요?
네, 저도 이제 전에 인천관광공사의 서민영 과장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저도 커뮤니케이션 스킬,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와 산업과 같이 협업을 하다 보니까 같이 의사소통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이루어내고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그러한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요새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창의력 부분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즉 창의성을 발휘해서 융복합 MICE, 즉 컨벤션과 전시와 그리고 이벤트를 엮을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최근에 저는 중요한 스킬이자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컨벤션 뷰로 팀에서는 유치, 개최 지원, 그리고 홍보 마케팅 등 다양한 업무가 진행되는데 해외 출장도 많이 다니시는지요?
해외 출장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해외 주최사랑 비투비 상담을 위해서 해외를 동남아뿐만 아니라 구미주도 많이 가야 되는데, 사실 안타깝게도 지난 이 년 동안은 좀 해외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없어서 온라인으로 상담을 하거나 온라인 전시에 참가해서 좀 여러 가지 그 유치를 진행했었습니다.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으실까요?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제가 전에 근무했던 경기관광공사에서 이제 국제 로타리 세계총회를 유치한 뒤에 그 홍보를 위해서 전차 대회인 어, 브라질 상파울로에 출장을 갔었습니다. 사실 이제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 남미에 처음 가는 거여가지고 그 남미의 문화와 그런 인사 방법 이런 거에 조금 적응을 하고 좀 당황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예를 들면 남미 같은 경우는 인사를 할 때 좀 어느 정도 가까워지면은 많은 스킨십과 그러한 그 애정을 드러내는데, 또 사실 이제 동남아에서 뭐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보수적이기 때문에 그 어떤 나라에 갈 때마다 그 나라의 문화와 전통에 바로바로 적응해야 되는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브라질 상파울로의 출장 같은 경우는 제 인생에서 비행기를 가장 오래 탄, 이제 스물여덟 시간을 탄 정말 힘들고 좀 지루했던 그러한 <laughs> 출장이었습니다. 비행이었습니다.
취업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영어 능력일 것 같은데요.
영어 능력이 얼마나 필요하고 또 외국어 관련 업무가 얼마나 많냐 이 부분인데 혹시 팀장님께서는 어떻게 답변을 주실 수 있으실까요?
국제회의 그리고 전시회를 유치하고 개최하기 위해서는 이제 주최자 그리고 실제적으로 키 맨들과 이제 의사소통을 하고 제안서를 제출하고 설득 작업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키 맨과 주최사가 해외에 있을 경우 저는 영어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어, 영어로 소통이 가능해야만 그 행사를 해당 컨벤션 센터에 유치를 할 수 있고 해당 도시에 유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영어는 필수적인 부분이고, 또한 이메일과 그리고 향후 계약서 그리고 협약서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 문서 같은 경우도 많은 부분 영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영어는 꼭 필수한 요소 중에 하나로 생각되고, 특히 요새는 이제 제이 외국어인 뭐 중국어나 일본어뿐만이 아니라 많이 떠오르고 있는 베트남어, 그리고 인도네시아어, 태국어 등 또한 실제 어느 정도 영어를 사용하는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 언어를 구사할 시 훨씬 더 유리하고 강점으로 작용하는 어, 경우를 많이 봐서 저는 언어는 어, MICE 부분에 있어서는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컨벤션 센터가 이제 그런 국제회의 유치 이런 업무도 담당하지만 지자체와 연계된 업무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행정 업무도 많으실 것 같은데 행정 업무는 어느 정도 하시는지 그 범위와 그리고 업무량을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사실 이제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수원 컨벤션 센터의 행정 업무는 피할 수 없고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사실 비단 수원 컨벤션뿐만이 아니라 이제 전국에 있는 컨벤션 센터 그리고 컨벤션 뷰로, 어, 지자체 관광공사 또한 행정 업무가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원 컨벤션 센터의 경우는 사람마다 그리고 직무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행정 업무가 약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저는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어는 이제 필수라고 생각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센터 내에 이제 실무진 분들께서는 어떤 전공을 하셨는지 좀 궁금하고요. 또 선호하시는 전공 분야가 있으신지도 궁금합니다.
이 부분도 이제 인천관광공사의 서민영 과장님이 말씀해 주신 부분인데요. 사실 수원 컨벤션센터 같은 경우는 실제로 MICE나 관광을 전공한 임직원의 숫자는 전체 이십 퍼센트 미만에 해당하고요. 특별히 선호하는 전공이 있다기보다는 본인이 이제 전공한 분야랑 MICE랑 얼마나 접목하고 창의성을 발휘하고 개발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수원 컨벤션 센터의 채용은 어떻게 이루어지며 이를 위해 어떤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준비하는 게 좋을지 취업 준비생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수원시 산하의 이제 수원 컨벤션 센터뿐만 아니라 수원문화재단, 수원시 국제교류센터 등 여러 가지 산하기관들이 있는데요. 수원시에서 이러한 산하기관들 전체를 통합적으로 어, 채용을 진행하고 있고, 이제 필기시험은 통합 채용을 통해서 엔씨에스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필기시험을 본 뒤에 면접은 각 산하 기관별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필기에 통과하신 분들 중에 이제 수원 컨벤션 센터를 지원하신 분들은 따로 수원 컨벤션 센터에서 면접 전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 이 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저희 MICE 업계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오후에 진행되는 행사 주제가 포스트 코로나 이후 MICE 생태계 활성화 전략인데요. 팀장님께서 생각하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MICE 산업과 수원 컨벤션 센터의 대처 방안이 궁금합니다.
코로나를 맞아서 직격탄을 맞은 분야 중에 하나가 확실히 MICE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이브리드 행사, 온라인 행사, 온라인 전시회 등을 통해서 어, 위기를 극복하고 여러 가지 부족한 면을 어, 좀 채워나갔습니다. 국제회의 같은 경우는 상당 부분 줌이나 웹엑스 같은 기술들을 통해서 대면 회의를 비대면으로 대체하고 있고, 때로는 이제 하이브리드 형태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해서 개최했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엔데믹 시대를 맞아서 대면으로 좀 많이 전향하고 있는데요. 국제회의에 있어서 네트워킹과 이제 신뢰 구축은 사실 온라인상에서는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대면에 대한 수요가 많이 있고, 특히 이제 인센티브 관광, 전시회 같은 경우는 더더욱 비대면이 대체할 수 있는 부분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사실 MICE의 기본적인 요건은 대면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물론 이제 앞으로 이러한 온라인 기술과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서로 이제 병행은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면 중심으로 MICE는 다시 회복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MICE 업계의 그런 밝은 희망이 보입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MICE 분야에 이제 취업을 희망하고 있는 취업 준비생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코로나를 맞아서 MICE 업계가 많이 힘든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제 전국적으로 다시 MICE는 회복세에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MICE는 다시 회복세에 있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가 해외여행이나 여행을 갈 때 여행을 온라인으로 할 수 없듯이 MICE도 온라인으로 대체할 수 있는 부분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람은 연결과 그리고 휴먼 터치, 이러한 소속감을 원하기 때문에 저는 MICE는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MICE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MICE에 속하는 피씨오, 컨벤션센터, 컨벤션 뷰로, 그리고 여행사뿐만 아니라 항공사, 호텔, 오티에이, 이제 미팅 테크놀로지를 구사하는 기술들, 여러 가지 아이티, 그리고 크루즈, 카지노, 테마파크 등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이 무궁무진한 잠재력이 있는 MICE 분야에 꼭 와서 같이 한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